이번 시간부터는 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공부해야 할 항목은 max 함수, 또 max 함수가 나온 길에 또 min 함수도 같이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x 함수는 최대값, 어, 이 중에서 최대값을 구하는 것이고요. 또 min 함수는 어, minimum이죠. 그죠? min 함수는 최소값을 구하는 것. 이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하는 것이 min 함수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 더 알아야 될 것은 Large 함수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몇 번째 큰 숫자를 나타내고자, 예를 들면은 어, 평균 중에서 세 번째 큰 숫자를 나타내어라 라고 할 때 사용하는 것이 Large 함수가 되어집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일단 문제에 보면 이와 같이 나타나 있습니다. 일 차 성적이죠. 일 차 성적이 이 차 성적 평균에서 여기서 가장 큰 점수 max 함수가 되어지겠죠. 가장 점수, 점수와 세 번째로 큰 점수, 몇 번째 큰 점수 할 때 Large 함수를 쓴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세 번째 큰 점수 차이를 계산하라. 그러면 우리가 max 제일 큰 값을 구하고 거기에서 몇 번, 세 번째 값을 빼게 되어지면은 그 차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직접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조금 키우겠습니다. 이꼬르 자, 일 차 성적 중에서 제일 큰 값을 먼저 구해 보겠습니다. max, maximum이겠죠. max. 음, 잘못 쳤네요. equal max 괄호 열고, 여기 보면은 밑에 보면 힌트 박스가 나타나는데요. 어, number one, number two, number three 이 중에서 제일 큰 값을 구한다는 겁니다. 그죠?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블럭만 이렇게 설정하게 되어지고요. 괄호 하면은 이 삼에서 이 십 사이, 요 사이에, 그죠? 어, 요 사이에서 가장 큰 값을 구하라 라는 말입니다. 엔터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엔터 치면은 구십팔이 제일 큰 점수가 되어지겠네요. 자, 여기서 이제 더블 클릭하면 다시 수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여기서 빼야 되죠. 뭘 빼야 되냐면은 이 중에서 세 번째로 큰 값을 빼야 됩니다. 그죠? 어, 여기서 가장 큰 점수와 세 번째 큰 점수의 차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세 번째 점수를 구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사용한 함수가 large라는 함수입니다. Large, large, 어디에서? 여 안에서.
컴마, 그죠? array라는 것이 정렬이죠. 그죠? 요 안에서 컴마 몇 번째, K는 상수를 의미합니다. 숫자 어, 세 번째 삼을 입력하면 되겠죠. 그러면 요 값이 바로 뭐냐 하면은 어, 이 삼에서 이십 사이에서 여기에서 세, 삼, 세 번째로 큰 값을 구하라 라는 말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최고값에서 최대값에서 어, 세 번째 값을 빼는 결과가 나타나겠죠. 엔터 치면은 어, 세 번째로 큰 값이 뭐가 되는가 우리 한번 볼까요? 일단 구십팔에서 한번 빼보겠습니다. 구십팔 첫 번째, 두 번째는 팔십구 번이 되어지겠죠. 팔십구 점이죠. 어, 세 번째는 팔십칠 점이 맞나요? 그래 되어지면은 구십팔에서, 그죠? 구십팔 점에서 빼기 세 번째 팔십칠을 하니까, 팔십칠을 하니까, 어, 십일이 나오네요. 그러면은 정답이 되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그대로 복사되어져서 똑같은 결과값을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엑셀은 뭐 아주 하나씩만 계산하면은 어, 같은 식을 가진 다른 셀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러나 어, 복습을 위해서 한 번만 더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습을 위해서 이 차 성적에서 최대값에서 세 번째 큰 값을 이제는 바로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이꼬르 어, max 가장 큰 값을 구하라. 어디에서? 이 안에서, 그죠? 자, 빼기 해야 되죠. 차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세 번째 값을 구하는 것은 Large large 값을 주고요. 이렇게 블록을 설정하고요. 어, 컴마 하고 밑에 보면 힌트 박스에 컴마라고 되어 있죠. 그대로 따라 하면 됩니다. 형식은 K 상수라 그랬죠. 세 번째 삼을 넣어줍니다. 그렇죠. 이와 같이 하면은 되었습니다. 엔터 사 똑같이 되어지죠. 자, 오른쪽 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구해보고요. 쌤은 여기서 복사해서 똑같은 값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 max 값을 구했는데요. max와 Large 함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요. 이제 최소값을 구하는 것, 요 min 함수도 한번 공부해 보라고 여기 적혀져 있잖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equal min minimum 최소값 어디에서? 일 차 성적 범위 여기에서, 그죠? 이러면 끝이 되어집니다. 이 범위 내에서 자체적으로 무엇이 되어지냐면은 최소값을 구하게 되어집니다. 그렇죠. 엔터.
자, 그러면 어떤 어, 이렇게 함수를 주어지면요, 자동적으로 그 결과값을 계산하게 되어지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함수라는 것은 바로 특정한 어, 식을 미리 저, 어, 저장해 놔놓고 그 식만, 그 함수만 활용하면은 어, 그 계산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 이것을 우리는 함수라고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시간에 무엇에 대해서 했냐면은 max와 large와 minimum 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죠? 자, 그럼 다음은 평균을 구하는 함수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균은 어, rank라는 함수를 사용하게 되어지는데요. 어, rank, 랭킹 이야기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이 중에서 일 위를 구하라 또는 순위를 구하는 것, 이걸 갖다가 평균 중에서 높은 사람이 일 위, 그 다음에 이 위 이렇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한목에 구하는 그런 함수가 되어집니다. 만약에 오백 명이 있는데 일일이 그 순서를 정하려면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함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을 좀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qual rank, 랭킹을 구하라 이 말입니다. 누구의 점수를? 이장일의, 이장일의 평균 점수를 야가 몇 등인지를 구하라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꼭 선택해 주면 됩니다. 컴마. 자, 그리고 어디에서 일 등이냐 이 말이죠. 몇 등이냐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영역을 얘의 성적이, 평균 성적이 어디에서 일 등이냐라는 어, 영역을 정해줘야 되는데 이 안에서 몇 등이냐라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두 번째 선택할 것은 적용할 영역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컴마 다음에 이 영역을 지정하게 되어지고요. 컴마 누르면요, 또 옵션이 하나가 더 나옵니다. 이게 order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order는 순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내림차순과 오름차순이 있는데요. 내림차순이라는 것은요, 어, 이게, 어, 네, 영을 눌렀네요. 내림차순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내림차순이라는 것은 높은 숫자에서부터 예를 들면 어, 구십, 구십부터 그죠? 어, 팔십 이렇게 쭉 내려서 십 이렇게 높은 점수에서 낮은 점수로 이렇게 내려오는 정렬되어져 있는 것을 내림차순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십인 경우가 일 등이 되어지고 팔십인 경우가 이 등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어, 평균이 큰 학생이 일 위여야 되기 때문에 어, 내림차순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죠? 점점 내려가죠. 이렇게 작은 숫자로 내려가죠.
그래서 요 내림차순 영이라는 옵션을 order를 여기에 줘야 됩니다. 그럼 만약에 우리가 달리기 할 때는 어, 초가 짧은 짧게 이제 들어온 어, 마지막 결승을 통과한 사람이 일 등이 되잖아요. 그때는 짧은 초가 일 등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이렇게 들어온 학생이 있으면은 십 초 학생이 일 등이 되죠. 그죠? 점점 밑으로 내려갈수록 데이터의 값이 커지죠. 그래서 이런 것을 오름차순이라는데 어, 작은 숫자가 일 위가 되어집니다. 얘는 오름차순이 되어집니다. 그죠? 자, 우리는 지금 적용해야 할 order는 내림차순이 되었습니다. 높은 숫자가 일 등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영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엔터 치면 되는데요. 이걸 이제 아래쪽에 복사를 그대로 하면 됩니다. 그죠? 복사를 하면 결과값이 좀 다르게 나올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쭉 복사를 하게 되면요. 일 등이 도대체 세 명이 나오고요. 이 등이 두 명이 나오고 오 등이 두 명이 나왔네요. 오류죠. 그죠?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느냐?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아래쪽으로 복사할 경우에 주소가 복사가 되어진다 그랬죠? 주소가 복사가 되어지면요. 지삼과 지십은요. 밑으로 이렇게 복사되어지는 순간에 이 영역이, 이 영역은 변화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요 영역은 변화되어져서는 안 되잖아요. 근데 요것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지삼의 주소는 G는 그대로 있고 지사로 내려오게 되었죠. 그죠? 지사가 되어지고, 그죠? 그 다음에 범위를 지정하는 표시 콜론, 그 다음에 지십은 어디까지로 내려오냐면은 지십일로 주소가 하나 증가하게 되어집니다. G 영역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죠? 이래 되어지면 영역이 어디까지로 바뀌게 되어지냐 하면은 이렇게 영역이 바뀌게 되죠. 그죠? 그래서 이 영역이 제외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순서를 이 안에서 구하게 되어지니까 잘못되어진 영역에 지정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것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부분을 변하지 않는 것. 이 점수는 이 점수가 어디에서 일 등이 되어야 되냐면은 이 점수가 어디에서 일 등이 되어야 되, 저, 어, 등위를 나타내야 되냐면은 요 안에서 등위를 나타내야 되고요. 또 요 점수도 어디에서 등위를 나타내야 되냐면은 요 안에서 점수를 나타내야 되고요. 이 주소도 어디에서 점수를 나타내야 되냐면 이 안에서 나타내야 됩니다. 그러므로 이 영역의 주소값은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됩니다. 앞 시간에 우리 학습했는 학생들은 기억나겠습니다만은 변하지 않는 주소값을 정하기 위해서는 절대값을 붙여줘야 되는데요. 그 부분이 바로 뭐냐면은 달러 표시죠. 그래서 달러 표시는 에프포를 한번 누르면은 전부 다 달러 표시가 되어집니다.
그렇죠. 엔터 치면은 오 위가 되어졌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복사하면은 이와 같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등을 다 구할 수 있는데요. 밑에 보면 어떻습니까? 이 위에는 지 삼, 그러나 지 삼에서 지 십 안 변했죠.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지 삼은 밑으로 오면서 지 사로 하나 증가했죠. 절대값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요 밑에 있는 영역은 지 삼에서 지 십 안 변했죠. 달러 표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어, 절대로 주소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고정되어진 영역이 살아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순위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낮은 점수가 일 등이다. 그럼 뭐만 바꿔주면 되죠? 뒤에 있는 옵션을 갖다가 뭐 일로 바꿔주면 됩니다. 엔터 하면, 그리고 밑으로 복사를 하게 되어지면요. 제일 낮은 점수는 육십 점이 제일 낮은 점수가 되어지네. 그죠? 어, 순위가 만약에 이거는 오름차순이 되어지죠. 오름차순은 낮은 숫자에서부터, 음, 낮은 숫자에서부터 높은 숫자로 이렇게 정렬되어진 것이 오름차순이 되어지고요. 낮은 점수가 일 등이 되어지는데요. 이런 것은 우리가, 어, order 중에 영과 일 중에 일이 해당되어집니다. 이것을 잘 외우기 어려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영이 일보다 숫자가 낮잖아요. 그래서 order를 지정할 때 아, 영이다. 아, 영이 낮다. 낮은 차, 어, 내림차순이다. 이렇게 외워도 하나의 방법이 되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까지 우리는 무엇에 대해서 했냐면은, 어, 순위 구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 보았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나이를 한번 구해 보고요. 그 다음에 수강료 납부 학생, 미납 학생 한번 구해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가면은 이제 이 차 성적이, 요 이 차 성적이 팔십오 점 이상인 학생을 우리 한번 구해, 세 가지 구하는 걸 다음 시간에 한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